안녕하세요. 말하는 선인장 카토예요. 오늘은 저희 선인장 다육식물연구소에 자랑할 만한 친구들을 소개하려고 해요. 함께 보러 가시죠. 첫 번째로 소개할 친구는 토쟁용금이에요. 남미에서 온 이 친구는 원기둥 모양의 선인장인데요. 높이 약 십에서 십이 미터까지 자란다고 하네요. 무엇보다 특이한 것은 염색한 듯이 노란색이 예쁘게 물들어 있어요. 이런 대형 토쟁용금은 좀처럼 보기 힘들다고 하네요. 다음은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파키푸스라는 친구예요. 최근 인기가 많은 파키푸스는 거친 매력의 줄기와 연두색의 작은 잎을 가지고 있는데요. 성장하면 십 미터까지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성장하면서 가시가 없어지거나 아름다운 꽃이 피는 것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송충이처럼 보이는 이 친구는 금호철화라는 선인장이에요. 보통의 금호 선인장은 동그랗고 뚱뚱한 모양이지만 금호철화는 생장점이 꼬여서 띠 모양처럼 자란다고 하네요. 게다가 이렇게 커다랗게 자라는 경우도 상당히 드물다고 해요. 나무처럼 보이는 이 친구도 선인장이에요. 나뭇잎 선인장의 한 종류인 앵기린이라는 친구인데요. 앵기린도 다육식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가시자리가 있어요. 브라질 북동부에서 살던 앵기린은 이쁜 꽃을 피우기도 해서 인기가 많은 식물이에요. 움카리나는 파키푸스와 같은 마다가스카르에서 왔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줄기와 뿌리의 모습이 관엽식물과 비슷한 느낌도 있지만 열대관목으로 성장도 빠르고 노란 꽃을 피우며 끈적한 열매를 맺는다고 해요. 특이한 건 잎을 물에 담그어 점액을 이용해 샴푸로 쓰기도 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다육식물연구소에 있는 특이한 친구들을 만나봤는데요. 이 밖에도 연구소에는 다양한 친구들이 정말 많이 있어서 꼭 연구소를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연구소에서 만나요.